이 방송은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녹음되었습니다.
옛날 옛적 비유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그는 이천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무언가를 찾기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세계 곳곳을 누비고 다녔답니다. 그날도 비유는 문 밖으로 나서던 참이었어요. 그때 힘없이 걷고 있던 비유의 앞에 한 사람이 나타나 물었어요.
도대체 무얼 찾으러 매일 나가는 거요?
비유는 대답했어요.
저, 저는 실상을 찾고 있어요. 저희 분신과도 같은 존재예요.
비유 앞에 혜성처럼 등장한 낯선 이는 비유의 말이 별거 아니라는 듯이 대답했어요.
실상? <laughs> 나 참 그게 뭐라고. 아직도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요?
비유는 눈이 번뜩이며 말했어요.
도, 도대체 그게 어디 있단 말이죠? 어디 있는지 말만 해준다면 내 모든 걸 팔아서 당신에게 주겠어요.
낯선 이는 대답했어요.
<laughs> 당신이 무엇을 가지고 있건 그건 필요 없어요. 대가를 바라지 않으니까요.
비유는 대답했어요.
이, 그럼 당장 알려주세요. 당신이 이천 년 동안 찾아다니던 실상은 신천지 비유와 실상 증거 세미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부터 매주 월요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이십오 일차 동안 열두 개 언어로 성경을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어, 어, 어디서 들을 수 있죠? 신천지 공식 유튜브 채널을 찾아주세요. 여기야, 여기.
아, 언니! 언니 너무 오랜만이야.
너무 예뻐졌다, 너무.
아니, 언니가 더 예뻐졌구만.
이게 얼마만이야.
아, 그니까. 언니 뭐야.
잘 지냈어?
어, 나 잘 지냈지. 아, 진짜 언니 진짜 예뻐졌네.
너무 반갑다.
나도 진짜 반가워. 잠깐만, 언니, 나 근데 언니 주문한 거야?
응, 응. 어, 난 주문했어.
아, 그럼 나 주문하고 올게.
응, 응,
어, 언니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응. 어떤 거 주문했어?
아, 난 무조건 얼죽아지.
역시.
추워도 얼죽아야.
어, 맞아, 얼죽아.
아, 진짜 언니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야.
그니까 나 안 보고 싶었어?
<laughs> 너무 보고 싶었지. 눈에 병 났잖아. <laughs>
어, 잘 지냈다니 다행이다, 언니. 언니, 언니 근데 그 전에 말했던 그 신천지 맞나? 뭐 거기 뭐 아직도 다니고 있는 건 아니지?
잘 다니고 있지. 기억하고 있었네?
음, 아, 당연히 기억하지. 나 완전 놀랬잖아, 그때. 그러고 보니까 언니가 뭐 저번에 무슨 세미나 한다고 연락하지 않았었어?
오, 맞아. 팔월부터 계시록 세미나 했어.
응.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아주 싹 풀어주셨지.
어. 잠깐, 잠깐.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세미나 했다고?
오.
음, 뭐 반응은 어땠는데?
한마디로 난리 났지. 특히 해외 목자들 사이에서 진짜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어.
음. 에? 해외까지? 에이, 거짓말하지 마. 무슨 해외 목사들이 세미나를 들어.
전 세계 각국 언어로 동시 송출됐는데 목회자들이 스스로 자기 교회와 엠오유를 맺자고 하기도 하고 신학교에서도 신천지 말씀으로 교육과정을 만들고 싶다, 강사를 보내달라 이런 요청도 진짜 엄청 많았어.
응. 음. 음. 그래.
응.
나는 뭐 국내에서만 하는 세미나인 줄 알았는데, 음, 스케일이 뭐 장난 아니었나 보네.
장난 아니었지. 지금 유튜브에 계시록 세미나를 본 세계 목회자의 반응들이 일 편에서부터 육 편까지 올라왔으니까 너도 한번 보면 분위기를 조금 느낄 수 있을 거야.
음. 오. 어, 그럼 국내는 어땠어? 반응 완전 안 좋았지.
에이, 아니야. 국내에서도 삼천 명이 넘는 목회자들이 시청하고 긍정적인 반응들이 얼마나 많이 올라왔는데.
에? 우리나라에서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았어? 삼천 명이 넘는 목사님들이 세미나를 들었다고?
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어서 바로 후속 세미나도 시작될 거야.
어. 헐, 후속 세미나도 또 있어? 그럼 그것도 다 듣겠다고들 해?
이번 세미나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들을 알기 쉽게 풀어주는 내용이거든. 성경 속 비유풀이 세미나야.
자자자자자, 잠깐만. 비유? 언니, 그거 비유풀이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신천지에서 증거되는 말씀 중에 비유풀이는 성경 말씀에 맞게 가장 먼저 배우는 내용들이거든. 많은 사람들이 비유풀이를 들으면서 너무 신기해하고 재밌어해. 나도 이번에 들었을 때 성경에 어, 이런 내용이 있었어? 어, 아, 이런 뜻이었구나 하면서 배웠던 것 같아. 아마 이번 세미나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음, 근데 성경 비유를 굳이 알아야 되나? 아니, 신천지는 왜 그렇게 비유에 집착해?
아니야, 집착하는 건 아니고 혹시 계시록 읽어봤어?
뭐, 한번? 응, 그냥 살펴봤던 것 같아.
맞아. 계시록 본 적 있으면은 알겠지만 계시록은 비유로 표현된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생소하고 진짜 어렵거든. 이번에 하는 비유풀이 세미나는 성경 기초적인 내용부터 시작해서 누구나 다 쉽고 재미있게 성경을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 비유풀이는 이단만 하는 거라고 들었단 말이야.
야, 그 말은 요즘 시대에 뒤떨어지는 소리인데?
에?
예수님께서는 천국 비밀을 모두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 말씀도 안 하셨다는 거 못 들어봤어?
예수님이? 성경에 그런 말씀이 나와 있어?
오, 나와 있어.
성경을 보고 신앙을 하는 목적이 뭐야?
음, 나는 음, 천국 가기 위해서?
맞아. 나도 그래. 나도 천국 가기 위해서 성경을 보거든.
응,
결국 천국에 가려고 하는 건데 천국 비밀이 비유로 기록되어 있다면 비유를 당연히 알아야 하는 거겠지?
응. 음,
비유 풀면 이단이라고 하는 말을 예수님께서 들으시면 얼마나 속상하시겠어.
음, 천국 비밀이 비유로 기록되어 있다고? 근데 그걸 왜 나는 몰랐지?
나도 처음에는 비유에 아예 관심도 없었고 몰랐었거든. 그냥 믿으면 천국 가는 건 줄 알았지.
응.
근데 비유를 풀면 이단이 아니라 잘못 풀거나 아예 안 풀면 이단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성경대로 제대로 풀어주는 곳을 찾아야 하는 거야.
아, 근데 그냥 예배 잘 드리고 기도랑 봉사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 말씀을 알아야지 천국을 갈 수 있다고? 헐.
계시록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고 가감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했잖아. 그런데 계시록도 앞으로 이룰 예언들을 비유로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비유를 모르면 계시록도 못 지키고 가감하는 자가 돼서 천국에 못 가는 거지.
어, 근데 아, 그럼 왜 하나님은 애초에 쉽게 말하면 되지 비유로 굳이 어렵게 말씀을 하신 거야? 아니, 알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감추어 두신 거라며. 아니, 그러면 신천지처럼 그걸 풀어주는 건 하나님 뜻에 오히려 반대되는 행동 아니야?
<laughs> 예수님 제자들이 너랑 똑같은 질문을 했어.
아, 그래?
<laughs> 왜 비유로 말씀하시냐고 물어보거든.
응.
예수님의 대답은 천국 비밀을 너희한테는 허락했지만 저희에게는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거지.
아, 어려워. 너희? 저희? 뭐 누굴 말하는 거야?
다시 말해 천국 비밀을 알면 안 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너 혹시 너희 집 비밀번호 뭐야?
음. 응? 갑자기?
<laughs>
<laughs> 내가 갑자기 내 비밀번호 우리 집 왜 쳐들어오려고? 말 못하지.
응. 그지?
어.
아무한테나 말 못하지?
응.
당연한 거야. 아무나 우리 집에 들어오면 안 되니까 알려줄 수 없는 것처럼 천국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천국 비밀을 만드신 거지.
대적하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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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하나님을 이렇게 방해하고 막 그러는 존재를 말하는 거지?
그렇지.
음.
만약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천국 비밀을 알게 되면 그걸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을 방해하지 않겠어?
음. 어, 그러니까 천국 비밀을 대적에게는 감추고 이제 알아야 할 사람들에게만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다 이 말인 거지?
그렇지. 척하면 척이네.
어, 아니 근데 아니 그러면 다른 목사님들도 다 연구해서 풀 수 있는 거 아니야?
역시. 응.
이게 좀 내가 여기서 좀 그런 게 신천지만 풀 수 있다라는 거잖아. 난 그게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이게 연구해서 풀 수 있는 거였으면은 아마 이미 이천 년 동안 다 풀지 않았을까?
응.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지금은 알려줄 수 없지만 때가 되었을 때 알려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어.
음. 에? 그럼 비유도 또 풀 수 있는 때가 또 따로 있다라는 거야?
그렇지. 다시 말해서 연구해도 알 수 없는 이유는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지.
와, 비유는 아무나 못 푸는데 또 푸는 때는 따로 있다라는 거고 이거 하나하나 쉬운 게 없네. 아, 그러면은 그때가 언젠데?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들은 앞으로 이루어지게 될 사복음서 예언과 계시록의 예언들인데 이게 때가 되면은 예언한 대로 실체가 나타나는 거겠지?
응.
그 실체가 나타났을 때가 바로 비유를 풀 수 있는 때가 되는 거야.
아, 아, 그럼 그때가 되면은 누구나 바로 알 수 있다라는 거지?
아, 그건 아니고 때가 되었다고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지.
에? 아,
그 예언이 이루어질 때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택해서 보여주신다고 약속하셨거든.
한 사람? 때에 맞춰서 한 사람을 뭐 택한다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그 사람에게 보고 들은 것을 교회들에게 가서 다 증거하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지.
아, 뭐야. 아, 때만 알아야 되는 게 아니야? 그럼 그 사람이 누군지도 우린 알아야 돼?
그렇지.
아,
그러니 비유풀이는 목사님들이 연구해서 푸는 게 아니야. 예언이 이루어지는 때가 되었을 때 그것을 보고 들은 한 사람을 통해 증거가 되어야 하는 거야.
음. 아, 잠깐만. 여기서 정리를 해보자면, 그러니까 비유를 풀어야지만 천국에 갈 수 있는데, 이게 또 아무 때나 가능한 것도 아니고, 아무한테나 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거지?
그렇지. 그럼 왜 신천지에서만 풀 수 있다고 할까?
신천지에 그 택한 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야? 에이, 에이, 그건 아니지. 아, 그건 누구나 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 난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 이러면서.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어. 근데 못 믿겠다고만 하지 말고, 근데 진짜 받는지 안 받는지 한번 들어보면 알 수 있을 거야.
음, 하긴 딱 들어보면 뭐 맞는지 아닌지 정도는 티가 나겠지.
맞아. 무작정 믿으라는 게 아니라 들어보고 판단을 하라는 거지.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한번 들어보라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세미나를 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
음. 오, 신천지 아주 굉장히 자신만만하네.
<laughs> 그렇지.
그러면 언니 그 세미나 내용 있잖아. 몇 개만 나한테 한번 스포해봐. 나도 한번 들어보고 판단해볼게.
어, 그럼 하나만 알려줘 볼게.
응?
나머지는 너가 꼭 들어봐야 돼.
음, 뭐 들어보고. 응.
<laughs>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그 중에 씨와 밭에 대한 비유들을 말씀하셨거든. 이 비유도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라고 하셨거든.
응.
그러니 비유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이 뭐다? 씨다. 그럼 씨에 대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씨가 밭에 심겨져서 나무가 돼서 가지에 새들이 앉게 되면 이게 뭐야?
응?
이게 천국이래.
어?
근데 이게 문자 그대로라면 우리는 지금 당장 가로수 아래 가서 새가 앉기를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그런데 성경에 정확하게 비유의 뜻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지.
음.
씨는 무엇이다, 밭은 무엇이다, 나무는 무엇이다.
그러니까 그 씨가 그 밭에 심겨져서 나무가 되고 가지에 그러니까 이게 새들이 앉으면 천국이라고?
헉, 그렇지.
이게 뭔 소리야? 그 뭐 과수원이 천국이라는 거야? 이거 뭐야 이게?
과수원이 천국일 리가. 오늘은 씨 하나만 알려주자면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라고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알려주셨어.
응. 대박. 뭐 성경 속에 질문과 답이 다 있네. 어, 되게 신기하다. 어, 어.
그치? 신기하지? 그럼 왜 씨를 말씀이라고 비유했을까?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신천지 공식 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부터 매주 월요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이십오 회차 동안 진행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에서는 계시록 세미나에 이어 성경과 계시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천국 비밀, 비유와 실상 증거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일월 삼일 월요일부터 매주 월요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총 이십오 회 십삼 주 동안 열두 개의 언어로 라이브 송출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고 이루시길 원하시는지 깨닫기 원하는 분들의 많은 청취를 바랍니다.